안녕하세요. 오늘은 초고령 사회를 맞이하여 성공적인 인생 2막을 위한 실천 자세에 대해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이미 고령 사회를 넘어 초고령 사회로 진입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숫자의 변화가 아닌 우리 삶의 방식과 가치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1. 건강관리에 힘쓰세요. 건강은 성공적인 인생 2막을 위한 가장 기본적인 요소입니다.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단, 충분한 수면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만성질환의 위험이 높아지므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질병을 예방하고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정신건강관리에도 힘써야 합니다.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찾고 우울증과 같은 정신적인 어려움에 적극적으로 대처해야 합니다. 2. 지속적인 학습과 성장을 추구하세요. 배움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끊임없이 성장하는 것은 뇌 기능을 활성화하고 삶의 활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관심 있는 분야를 탐구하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은 인생 2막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온라인 강좌, 독서, 강연 등 다양한 학습 방법을 활용하여 지식과 경험을 쌓으세요. 또한 새로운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사회적인 관계를 넓히고 새로운 시각을 얻는 것도 중요합니다. 3. 경제적인 안정을 확보하세요. 경제적인 안정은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은퇴 후에도 지속적인 수입을 확보할 수 있도록 미리 계획을 세우고 준비해야 합니다. 국민연금, 퇴직연금 등 공적연금 외에도 개인연금, 부동산 투자 등 다양한 재테크 방법을 활용하여 노후 자금을 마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예상치 못한 의료비 지출에 대비하여 의료보험에 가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4. 사회 참여를 통해 삶의 의미를 찾으세요. 사회 참여는 노년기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고 삶의 의미를 찾도록 돕습니다. 봉사활동, 동아리 활동, 자원봉사 등 다양한 사회활동에 참여하여 사회적인 관계를 넓히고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회 참여는 사회적 고립감을 해소하고 자존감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사회에 기여한다는 자부심을 느끼게 해줍니다. 5. 가족과의 관계를 돈독하게 하세요. 가족은 노년기의 가장 중요한 지지 기반입니다. 가족들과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서로 지지하며 의지하는 것은 행복한 노후를 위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정기적인 만남과 소통을 통해 가족 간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서로의 어려움을 함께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가족 구성원 간의 역할 분담을 통해 서로에게 부담을 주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6. 자신만의 취미와 여가 활동을 즐기세요. 취미와 여가 활동은 삶의 즐거움을 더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행, 독서, 영화 감상, 운동 등 자신이 좋아하는 활동을 통해 삶의 만족도를 높이세요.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취미를 다시 시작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가 활동을 통해 심리적인 안정감을 얻고 삶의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7. 디지털 기술을 배우고 활용하세요. 디지털 기술은 현대사회에서 필수적인 요소가 되었습니다. 스마트폰, 컴퓨터, 인터넷 등 디지털 기술을 배우고 활용하면 정보 접근성을 높이고 다양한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온라인 강좌를 통해 새로운 지식을 배우고 소셜미디어를 통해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디지털 기술을 통해 사회와 더욱 연결되고 삶의 폭을 넓힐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초고령 사회에서 성공적인 인생 2막을 위한 7가지 실천 자세에 대해 이야기 나눴습니다. 이 내용들을 통해 여러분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